안녕하십니까? 윤주상입니다. 지난해 4월 전 세계의 시선이 판문점으로 향했습니다. 판문점의 경계석 앞에 마주선 우리나라 대통령과 북한 국무위원장이 웃으며 악수하는 모습은 평화의 봄 기운을 느끼게 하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온 겨레가 안도하고 기뻐했는데요. 그만큼 우리는 분단 이후 70년을 훌쩍 넘긴 지금까지 전쟁이 다시 되풀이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해 왔습니다. 전쟁을 하면서 새겨진 상처는 너무도 끔찍했고 2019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직까지도 아물지 않은 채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1950년 6월 25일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전쟁. 전쟁이 남긴 상흔은 아직도 우리에게 지울 수 없는 아픔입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겪고 한 곳에 뿌리 박혀 떠나지 못하는 존재들이 있는데요. 비밀의 문이 그들을 만나러 갑니다. 광복 이후부터 6.25 전쟁이 일어나기까지 참혹했던 지역을 들자면 강원도 철원을 꼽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철원 안에서도 노동당사를 빼놓을 수 없죠. 광복 이후 공산치하 5년 동안 수많은 양민들이 이곳에서 학살당했습니다. 또한 건물 벽 곳곳에는 포탄과 총탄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어 치열했던 전쟁 당시 상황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세월이 흐른 지금은 관광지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엔 영화에도 등장해 주목을 받기도 했죠. 어느덧 예전의 참혹한 기억에서 멀어진 듯한 노동당사. 하지만 정말 모든 것이 깨끗이 지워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뭐 간혹가다 뭐 스님들이 와서 이렇게 뭐 행사하는 갔다는 건데, 철원에서 뭐 이렇게 다른 지역에도 이런 위령제를 못 지내는 현 실점에서는 그런 건 없어요, 아예.
제대로 된 위령제를 지내지 않아서였을까요? 노동당사에서 귀신을 보았다는 소문이 떠돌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 건축물에 어떤 비극이 일어났는지 자세히 알기 위해 원혼들의 사연을 들어줄 이들을 초대했는데요.
경기도 포천에서 신의 길을 걷고 있는 백호암 수정보살 부부가 기꺼이 초대에 응해 주었습니다.
흉가나 폐가 이런 데를 좀 무서워하시나요?
예. 아니요. 저는 도줄이다 보니까 보는 건 아니고 느낌으로 압니다.
혹시 신을
예, 받았습니다. 이렇게 눈에 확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 느낌에 여가 뭐가 있고 이게 무슨 정체가 있고 그걸 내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여기도 한이 많은 곳이지.
노동당사를 자세히 살펴보는 수정보살 부부.
건물 자체가 한이잖아. 건물 자체가 한이고, 그리고
신을 받은 그들에겐 무엇이 느껴질까요?
핏빛이 자꾸 보여.
슬퍼.
하늘이 슬프지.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아, 그러니까 눈물 나요.
눈물 나온다니까.
응,
이렇게 사람들 울부짖음 같은 게 그런 게 막 들려. 막, 또 이제 살려달라고. 지하고 여기 이 밑에 지하, 이 밑에 지하에서 그런 사륙의 현장이 있었던 거고, 여 위에서도 하여튼 이 건물 전체가 다 한이잖아.
응, 응. 그치, 한이고 사체를 아마 저 뒤로 버렸을 것 같아요.
이거도 한이고. 그냥 그지.
노동당사에 서린 한이 처절하게 다가와 증환 씨가 끝내 눈물을 보입니다.
그러지 마. 왜냐면 저 애 아빠도 이제 제자다 보니까 기운을 받는 거죠. 기운을 타는 건데 그 기운에 서름이라든가 아픔, 그 고통을 받으니까 이 감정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추적추적 내리는 빗속에서 노동당사의 전면을 본 수정보살 부부. 이제 후면부로 향하는데요.
여기 총탄 자국 봐. 여기 이제 다 총탄 자국하고 여기 대포 쏜 거하고 미군 부대에서 이게 나중에 자기 기념으로 이게 엄청나게 마지막 사격을 퍼부었다 그러잖아.
음, 음.
여기에다가.
아,
선생님, 지금 이제 노동당사 좀 둘러보고 있으신데 전면을 봤을 때, 앞에를 봤을 때 느낌이 좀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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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자체가 한이죠, 그냥. 한이 잔뜩 서렸다고 보시면 돼요. 한이 서려 있는 데다가 그 밑에서 울부짖는 그 고통의 아우성들, 그런 것들을 자꾸 받다 보니까 이게 그 슬픔을 지금 안고서 제가 이렇게 둘러보는데 많이 아프네요. 근데 되게 아이가 있어요. 지금 어린 아이가 자꾸 순간 싹 들어오는데 어린 아이의 영가가, 어린 아이의 영가가 보이네. 네. 그러니까 자꾸 달래.
아직도 노동당사를 벗어나지 못하고 매여있는 영가들, 특히 어린아이의 영가를 보고 수정보살 또한 끝내 눈물을 보이고 맙니다.
뭔가 자꾸 달라는데 어떡해. 내가 여기서 엄청 여기
아, 이게 건물이 무너질까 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놨기 때문에 비록 안으로는 걸음하지 못했지만 꼼꼼히 이곳저곳을 살펴보는데요.
이 안에 여기 들어가면 안 되지.
이곳 영가들의 이야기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일설에 의하면 노동당사 뒤편에 설치된 방공호에서 사람의 유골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여기가 원래 내려가는 밑에 지하였을 거야.
수정보살 부부가 계속 후면부 주위를 맴돕니다.
여기가. 아, 자꾸 애기가 자꾸 여기 임산부도 죽인 거야. 임산부도 데려다가 고문을 했대. 아, 진짜.
지금은 흙으로 덮였지만 수정보살이 보기엔 이곳이 고문실로 쓰이던 지하로 통하는 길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보기에는 그냥 한이 많은 건물이다 생각이 드는데 뒤에 오니까 타는 냄새가 나요. 이렇게 이쪽에다가 사람을 많이 태운 것 같아. 이게 자꾸 이렇게 큰 산처럼 이렇게 보이고 그냥 물건 던지듯이 집어 던져서 묻어서 태우고.
이토록 평화로워 보이는 곳에서 사람을 죽이고 태웠을 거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아까 앞에서 보실 때 지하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어느 지점이 좀 지하 같은가요?
여기 이쪽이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게 내려가는 계단 보이잖아요. 근데 이 복도를 보는 순간 사람들이 질질 끌려가는 거? 끌려가는 게 계속 느껴진가? 끌려가면서 그냥 얌전히 데려간 게 아니라 집어 던졌어요, 지하에. 지하 쪽으로. 이쪽 부근이죠. 이 밑이 다야. 복도식으로 돼서 집어 던져서 끌고 가서 그냥 고문을 한 거죠. 그러니까는 살려달라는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여자건 어린 아이건 그냥 무차별 살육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보자마자 이렇게 슬픔이 확 밀려올 수가 없어. 그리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냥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일반인들이 느끼는 그런 고통이 아니라 드릴로 머리를 뚫는 것 같아. 뚫는 듯한 그런 고통. 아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고문도. 살아있는 사람한테 그런 행동 했을 것 같아. 이렇게 아플 수가 없어. 극락왕생 하셔야죠.
노동당사에 매인 영가들의 한을 어떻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라면서 그저 기도를 할 뿐입니다.
매년 위령제를 지내주면 천도가 되거나 아니면 떠날 수 있는 건가요?
아마 일부는 그럴 수도 있겠죠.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위령제를 매년 지내줘도 이분들한테는 많은 위안이 되긴 될 거예요. 많이 위안이 되지만 워낙에 이 자리가 큰 고통과 아픔이 있는 자리다 보니까 근데 남아있는 영들은 또 남아있겠죠.
험난한 시간들을 통과하는 동안 수많은 상처가 생긴 철원 노동당사. 오늘날 평화의 공간으로 거듭난 이곳에서 원혼들 또한 편히 잠들기를 바랍니다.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 철원에는 노동당사뿐만이 아니라 과거 치열했던 전쟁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는 곳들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는 그중 대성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철원에는 얼마 정도 사셨나요?
네. 한 35년 거주했다고 하죠.
대성산 아시잖아요.
네.
대성산은 어떤 곳인가요?
대성산은 한국군하고 북한군하고 6.25 때 전쟁에 많은 싸움도 일어났지만 희생자도 많았고 지금은 비무장 지대와 그러니까 지뢰 같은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 현재도 요즘도 이런 비무장 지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민간인들이 함부로 출입 금지가 된 데가 많죠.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1951년 6월 대성산 전투에서 북한군 400여 명이 사살되고 국군 또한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전쟁 이후에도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96년 7월 대성산에서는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가 일어났는데요. 이로 인해 많은 장병들이 다치고 숨지고 실종되어야만 했습니다. 거듭된 악재 속에 수많은 희생을 치러야만 했던 대성산. 그런데 박재원 씨는 우리에게 이 대성산에 남아있는 한 폐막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최근에 그 부대가 폐쇄된 이유는 저도 잘 모르는데 뭐 다른 사람 말로는 옛날에 뭐 그쪽에서 안 좋은 사고가 일어나서 폐쇄가 됐다, 아니면 요즘 말 그대로 군사 이 이동으로 해서 갑자기 부대가 이동을 했다는 그런 얘기뿐이 소식을 듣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고 이쪽 동네 주민들은.
거기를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네, 있어요.
그러면 거기 갔을 때 혹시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
좀 뭐랄까 머리도 아프고 그리고 조금 좀 사람이 어지럽다는 그런 느낌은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동안 여러 사건들을 겪어온 만큼 한 많은 원혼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대성산. 그 중에서도 특히 그 기운이 꺼림직하다는 폐막사로 수정보살 부부 그리고 한 번 가본 경험이 있다는 재원 씨와 함께 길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비를 뚫고 산길을 걸어 올라가야 하는 힘든 산행 중에 수정보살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선생님, 산에 왔는데요. 어떤 기운이 좀 느껴지시나요?
섬찟해요. <laughs> 솔직하게. 그리고 일단 뭔지 모르지만 살기가 느껴져요. 이게 기운에서 살기도 느껴지고, 그리고 뭐 어떤 큰 어떤 다툼? 서로에 대한 다툼? 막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전쟁은 아닌 것 같고, 물론 여기서도 전쟁터였다고 하지만 그거를 떠나서 어떤 인간과 인간 간의 다툼, 그런 게 느껴져요 지금.
그러면 그런 기운은 그게 어떻게 지금 감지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무속인이니까 느낌인 거죠. 그리고 그 기운을 받아요. 이게 딱 지나가면 이 냄새도 나고 비릿한 냄새. 아, 뭔가 여기서 누군가 다툼이 있는데 어떤 사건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하여튼 사람과 사람끼리의 그런 어떤 다툼으로 인한 피비린내?
피비린내가 느껴진다는 무시무시한 얘기를 던지고 계속해서 산행을 이어가는 세 사람. 그리고 드디어 폐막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거센 빗줄기 속에 금방이라도 귀신이 튀어나올 것처럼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는데요. 수정보살이 거침없이 막사 안을 살펴봅니다.
여기서는 생활하셨던 것 같은데 그냥 웃고 떠들고 즐기고 막 그리고 훈련받고. 근데 이 친구들끼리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생활했던 친구들끼리 싸움이 일어났어요. 싸움이 일어났는데 그 싸움이 일어난 원인이 여잔데요? 여자친구 하나 놓고 지금 친구 둘이 싸움이 일어났는데 그 친구 둘이 다툼이 일어나는 게 지금 계속 보여요. 이제 서로 주먹 다짐도 하고 그런 느낌이, 아우, 그게 지금 그 장면이 자꾸 지금 떠올라서 여기 보시면은 막 나도 모르게 지금 화가 치밀어 올라요. <coughs> 치밀어 오르고 죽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나도 모르게 그냥 이게 목을 조르는데? 자고 있는데 이렇게 목을 졸라요. 여기선 그런 다툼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피 냄새는 안 나요. 여기서는 피 냄새는 안 나요.
아우, 어지러워. 급식소 같거든요? 여기가 무슨 배급했던 것 같은데 칼부림이 느껴져요, 지금. 이쪽 안에서. 여기서 칼이 느껴져. 여기서 아마 그 친구들하고 이어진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데요. 거기서는 괜찮은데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쪽에서 시초를 하고 거기서는 큰일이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바로 여기에서 그 느낌이 지금 들어와요. 여기서 사건 생겼어요. 맞을 거예요. 여기서 칼하고 피가 이 자리에서.
정말 그녀의 말처럼 이곳에서는 칼부림이 일어났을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크게 다쳤거나 목숨에 위태한 정도의 그런 어떤 공격을 받았다거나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그냥 많이 이렇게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겁내지 마세요. <laughs> 이게 싹 지나가서 <laughs> 싹 지나가는데 해끼지는 않겠다. 그래서 이게 좀 죄송하니까 잠깐 음식해서 잠깐 빌어드리고 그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사람에게 해를 끼칠 만큼 원한이 깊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을 영가들을 두고 차마 그냥 내려갈 수는 없었습니다. 수정보살과 일행은 산에 오르면서 가져온 과일과 술을 비롯한 제물들을 한 곳에 차려놓고 기도 준비에 들어갔는데요. 젊은 나이에 뜻을 펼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해야 했던 장병들. 그런 그들을 위해 두 손을 모으고 간절히 기도하는 수정보살. 그녀의 기도가 이곳 대성산을 떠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영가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거 살짝 이제 뿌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막사 곳곳에 술을 뿌리는 것으로 기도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만 하고 바깥에다 뿌려야 되는데.
영가들의 반응이 궁금한데요.
네, 영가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산을 지키는 수호신이 산신령님이시니까 그분들도, 그 신령님도 저희를 지켜주실 것 같은, 예, 잘 받으셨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영가들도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제 마음에선 지금 그렇게 느낌이 오네요.
이렇게 둘러보고 이제 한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또 이런 기회가 온다면 또 다른 곳에서 이제 그 영들의 한이 있다면 저는 좀 풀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들고, 그리고 노동당사는 워낙에 지금도 그 기운을, 그 기분을 잊지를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큰 아픔이었기 때문에 아마 평생 못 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평화로움 속엔 전쟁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큰 아픔이었기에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는 수정보살의 말처럼 나라를 지키기 위해 산화한 고귀한 넋들을 우리는 언제까지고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무속신앙에서 죽은 자의 넋은 이승과 저승을 달리할 뿐 희로애락의 인간적 정서를 그대로 가지고 계속 살아남기 때문에 산자들이 하기에 따라 고약한 액신이 될 수도 있고 축복을 내리는 선한 귀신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죽음과 죽음 이후의 세계, 물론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여러분 스스로가 선택할 몫입니다. 세상 어디와도 통하지만 누구에게나 열리진 않았던 신비한 이야기, 비밀의 문이었습니다.